자, 이번 엑서사이즈는 신체의 모든 관절을 유연하게 해서 일상생활을 하는, 하거나 어떤 움직임을 할 때 상해가 없는 그런 몸을 만드는 것이 목적입니다. 일단 가장 많이 쓰고 있는 손목, 손목 관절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한 손으로 팔꿈치를 지지하시고, 네, 그래서 손목을 돌리세요. 오른쪽으로, 바깥쪽으로. 후닥닥 하지 마시고 차분하게 자세하게 안으로도 한번 해봅니다. 네, 그렇죠. 그럼 이번엔 팔꿈치를 한번 돌려봅시다. 팔꿈치를, 팔꿈치를 안으로 돌리고 근육이 다른 근육이 조금 움직이게 됩니다. 그 다음에 펴고 축 펴서 여기 부분을 쫙 한번 펴니다. 네. 이렇게 반대손으로 가봅시다. 자, 왼쪽. 자, 아까의 경험을 되살려서 좀 더 익숙하게 바깥으로 돌렸습니다. 안으로 돌리고요. 생략하지 마시고 가능한 원을 다 사용하세요. 팔꿈치 안으로 툭 펴보세요. 툭, 툭. 물을 뿌리듯이 축 완전히 펴세요. 여기를. 예, 평소에 이렇게 꾸부정하게 사용하신 분들 쭉 펴세요. 이번엔 어깨를 돌립니다. 어깨 관절 위로 해서 위, 뒤로, 앞에서 위로 뒤로. 예. 기분이 아주 좋아요. 가슴을 쭉 펴고 이번에 손이 와서 팔꿈치가 바깥으로 갑니다. 예. 또 들어서 팔꿈치를 바깥으로. 그걸 이용해서 가슴을 펴니다. 몇 번 쭉 하고 나면은 그 다음에 뒤에 도착했을 때 손을 한번 쭉 한번 크게 고높이해서 펴봅니다. 예, 천천히 내리세요.
이번에는 뒤에서부터 뒤에, 위에, 앞에, 뒤에, 예, 에, 팔꿈치를 뒤에서 잡아서 그 높이를 수평으로 갖고 오고 놓고 다시, 에, 다시. 너무 무리하지 마세요. 편안하게. 아주 기분 좋아야 됩니다. 하면 기분이 좋은 게 아니라 하면서 기분이 좋아야 돼요. 쭉 펴니다. 그래서 쑥 가서 하, 몸을 떨어뜨려 보세요. 네, 일어납니다. 하, 네, 두 손을 한번 크게 벌려서 위로까지 가보겠습니다. 다시 내리겠습니다. 뒤에 자기가 아주 멋있는 날개를 갖고 있다고 생각하세요. 다리 손 올릴 때는 뒷날개를 하나씩 펴니다. 주름 잡힌 날개를 쫙 펴서 들어 올린다고 생각하세요. 뒤에 날개를 뒤등으로 손을 올리고 이번에는 앞으로, 앞에 가슴을 이용해서 가슴을 느끼면서 내립니다. 다시 한번 뒤에서 등으로 등 근육을 느끼면서 팔을 올리고 가슴으로 내립니다. 편안하게. 네. 네, 일단 상체를 풀었고요. 이번엔 하체를, 다리를 한번 틀어보세요. 한번 틀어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네. 여기에 긴장돼 있던 거 한번 툭. 너무 난폭하게 하지 마시고, 그렇다고 너무 살살 하지 마시고, 몸에 이게 약간 지저분하게 묻었을 때 한번 툭 트는 것 같이. 네, 하나. 다리에 쌓인 스트레스를 풉시다. 네 번씩 옆에, 한 옆에, 둘, 셋, 넷, 뒤에, 뒤에, 둘, 셋, 넷. 마치고 나서 조금 쉬어서 어, plié라는 걸 한번 해보고 했다가 이번 똑같은 거를 왼발부터 뒤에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옆에, 둘, 셋, 넷. 앞에 하나, 둘, 셋, 넷. 이번에 똑바로 한번 서봅시다. 똑 서봅시다. 에, 내리고, 오케이. 똑같은 거 저로 이쪽으로 보시고 똑같은 거 이제 왼발부터 해보세요. 시작. 하나, 둘, 셋. 그냥 터세요. 너무 이쁘게 하려고 하지 마시고, 둘, 셋, 넷, 뒤에 둘. 이거 가지고 긴장하지 마. 다른 몸은 긴장하지 마시고요. 네. plié. 무릎 굽히고 폈다가, 네. 하나. 뒤에부터 오른발부터 했죠. 네. 옆에 둘, 셋, 넷, 다, 디, 디, 다. 땅 누르고 일어날 때는 항상 땅을 누르고 일어나세요. 땅을 누르고, 에, 내리고.
오케이. 자, 좀 크게 손하고 같이 해볼까요? 앞에 다리가 올라갈 때는 손이 이렇게 올라갑니다. 옆에 다리가 올라갈 때는 손이 이렇게 됩니다. 뒤에 다리가 올라갈 때는 손이 이렇게 됩니다. 오케이? 자, 엑사이즈 같이 시작. 후, 하, 후, 하, 후, 하, 후, 하. 뒤에 후, 쑥 호흡하면서 한번 기합을 한번 넣어보세요. 해보세요. 에, 편안하게. 에, 자기를 다스리고. 에, 에, 후, 하, 후, 하, 에, 후, 하, 후, 하. 앞에 후, 하, 후, 하, 에, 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좋습니다. 그 다음에 밑으로 평행 자세 잘 만드시고 발, 무릎, 골반 똑바른 십일자형을 만드세요. 네. 맨 엄지발가락에 힘을 주시고 두 번째 발가락, 엄지발가락 사이 그 부분에 중심을 가지세요. 발가락 넓게 펴시고 똑바로 펴시고 천천히, 아주 천천히, 막 천천히 여덟 카운트로 무릎을 한번 굽혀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발꿈치 아킬레스가 일어나기 바로 전까지 앉습니다. 그 다음에 더 누르면서 여덟 카운트로 일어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다음에 올라갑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천천히 내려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카운트를 해봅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위로 올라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두 카운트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카운트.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대로 스테이, 스테이. 아주 높이. 그래서 그 상태로 한번 걸어봅시다. 네. 그 상태로 아주 높이, 높이. 굉장히 높은 하이힐을 신었다고 생각하고, 네, 발 자체, 발 안에, 발가락 안쪽에 근육을 한번 스트레칭 해보는 겁니다. 네. 오케이. 그리고 나서 한번 뛰어볼까요? 네, 이걸 반동을 이용해서 하나, 둘, 셋, 넷 굽혔다가 둘, 두 카운트로부터 시작하고 엣, 한 카운트, 둘, 에, 엔, 반, 뚜 그대로 섰다가 에, 가볍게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네, 됐습니다.
이 엑서사이즈를 마치고 나면은 조금 이제 몸에 땀이 막 나고 뭔가 좀 더 하고 싶다. 그러면 뛰는 동작을 한번 여덟 번을 아까 뛰었잖아요. 앞으로 보고. 그럼 오른쪽으로 돌고 여덟 번 하고, 또 오른쪽으로 돌고 네 번 뛰고, 또 네 번 뛰고, 두 번 뛰고, 두 번 뛰고, 한 번 뛰고, 한 번 뛰고, 한 번 뛰고, 마지막에 한 바퀴 한번 뛰어보는 챌린지를 해봅니다. 한번 해볼까요? 가볍게 시작. 가볍게. 둘, 너무 높이 뛰지 말고 발 자체를 땅하고 다 만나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편안하게 이렇게 숨 쉬면서 하세요. 숨을 쉬면서 오, 오, 숨 쉬면서. 음. 한 번씩, 한 번씩, 한 번씩 한 바퀴. 네, 좋습니다. 하고 나면은 왼쪽도 <laughs> 한번 챌린지 한번 해볼까요? 괜찮아요? 네. 네, 오케이. 바로 plié부터 시작. 에, 하나, 둘. 내려올 때 더 신경, 올라가려고 하지 말고 내려오는 거, 내려오는 거. 땅이 쿠션. 내려오는 게, 내려오는 거. 숨 쉬면서, 둘. 오케이. 자, 다 마치고 나면은 좀 지금 관절 푼 거, 그런 모든 걸 이용해서 한번 프리 댄스를 한번 해봅니다. 예. 지금 한 어떤 경험, 여러 경험을 했죠. 이런 경험도 했고, 이런 경험도 있었고, 방금 한 엑서사이즈의 여러 움직임의 기억을, 경험을 가지고 움직여 봅니다.
이렇게. 유연한 하루 네 번째 시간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